이태원 클럽 관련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서울 경기뿐 아니라 충북, 부산, 제주에서까지 발생하는 등 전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태원 클럽 방문자 중 1,309명이 연락이 닿지 않는 데다 2차 감염 등이 일어나고 있어 확진 환자 수는 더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앞서 경기 용인시 거주 20대 남성이 지난 연휴 기간에 이태원에 있는 클럽 이곳저곳을 옮겨 다니는 방식으로 짧은 시간 동안 이태원에 있는 클럽 5곳을 다녔습니다. 당시 클럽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으나 클럽당 300에서 500명씩 2,000명 이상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 정은경 본부장은 10일 오후 정례 브리핑에서 서울시 이태원 소재 클럽 관련 접촉자 조사 과정에서 오늘 기준으로 12시 현재는 11명이 추가로 확인된 상태라며 이전 확진자를 포함해 총 누적 54명으로 추가적인 접촉자 조사와 감염원에 대한 역학조사를 계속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등교 개학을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 학부모들은 등교 개학 반대 청원을 올리고 나서는 등 온 나라가 다시 한번 코로나 긴장 모드로 돌입한 모습입니다. 한국의 코로나 확진자 급속 재확산 소식은 중국과 일본에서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일본 야후에서는 국제뉴스 댓글 랭킹 1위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이 소식에 대한 일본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는 게 당연하죠. 백신이 개발되지 않았는데 마치 평상시처럼 행동하고 있었으니까요. 바이러스니까 당연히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일본도 그러한 예를 보고 반면교사로서 파악해 비록 감염수가 줄어들었다고 해도 긴장을 늦추지 말고 준비를 합시다. 그동안 정부의 강제적인 방역대책으로 감염자 증가를 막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끝났다고 방심하고 그대로 생활하면 감염자가 다시 늘어날 것이 분명하다. 이 나라에서의 이러한 상황을 우려하여 일본은 이 나라로의 출입국은 계속 금지해야 한다. 역시 완전 봉쇄는 안 됐다는 것이 솔직한 감상. 그건 아직도 미국의 인증 통과가 안 되는 낮은 수준의 검사 키트에서 검사하고 있으니까 중증화하지 않은 환자나 증상이 없어 검사 자체를 받지 않은 감염자는 썩을 정도로 국내에 있었을 테고, 한국은 K방역 자화자찬하며 사사건건 일본을 디스했지만 보기 좋게 구겼네요. 나이트클럽은 산미 상태를 모두 채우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곳인데 왜 조기에 나이트클럽 영업을 재개시켰을까요? 이게 메가 클러스터가 될 것 같아요. 감염자가 0이 되지 않으면 제2파, 제3파는 온다. 클럽 등의 시설이나 헬스클럽 등은 일본에서도 전국 각지에서 클러스터가 발생하고 있어 감염 리스크가 높다. 과거에 클러스터가 발생한 위험한 업종만은 휴업 요청을 계속해야 한다. 활동 재개 직후에 재감염 증가.
한국은 다시 일어섰다 배우라고 보도했던 보도 프로그램은 어떻게 보도할지 기대가 됩니다. 일본의 언론 매체인데도 일본의 성과를 의문시하며 일부 국가를 미화한다. 미화된 국가는 결과 재발, 미화해서 보도한 것, 재발한 이 결과를 제대로 보도하기 바란다. 이런 나라의 고개 숙여 가르침을 청하라 같은 말을 한 오구라 씨가 월요일 어떤 말을 할지 듣고 싶기도 하다. 그래도 절대 시청은 안 해. 선거가 끝나고 문정부는 목표 달성에 방심한 것 같아요. 지금부터 두 번째 물결의 도래와 경제 외교 문제가 단번에 표면화되겠지만 반일로 지지율을 만회하려 할 것이다. 동시에 용일도 시작되겠지만 이란 스와프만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관계 개선을 목표로 하는 이란 의원 연합은 해산해 주었으면 한다. 일본도 규제 완화가 되면 코로나 바이러스나 번질 가능성이 있지만 경제를 계속 멈추기는 어렵습니다. 첫 발병 국가의 입원 보증 등의 손해분을 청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문 대통령, 지지율 7할을 축하합니다. 당신의 대코로나 지휘가 국민의 지지를 얻었겠지요. 그리고 국민들의 이완된 결과 중 하나가 이것입니다. 덕분에 이쪽은 지금 방심하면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중국 쪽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반등이 있는 것은 정상이며 중국은 잘하고 있고 한국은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립영화관도 열지 않았는데 당신들은 나이트클럽을 열었습니다. 오늘 길림도 11건 확진되었어. 방비는 불능이야. 아직 안 끝났어. 백신을 신속하게 개발해야 종료돼. 모든 나이트클럽과 바가 열려 있습니까? 한국은 정말 대범합니다. 한국은 정말 앞에서는 사이비 종교가 전파하고 뒤에서는 클럽이 확산시키고 기가 막히다. 처음에 아주 잘 통제되었지만 젊은이들은 밤에 견디지 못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클럽에 정말 많이 갑니다. 상하이 5대 야점엔 한국인이 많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감염된 사람들은 오늘날 400만 명을 돌파한 것으로 보이지만 대부분 국외라 사람들이 점점 느슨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엔터테인먼트 장소, 특수바, 극장은 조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곳들의 전염성과 위험은 실제로 너무 큽니다. 한국 나이트클럽은 미쳤어. 한국이 빨리 나아지기를 바랍니다. 한국은 실제로 괜찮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국가를 보십시오. 클럽에 모이는 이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수천 명의 노력을 망쳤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전염병 전문가들이 전염병의 2차 감염이 있을 것이라고 진지하게 경고했습니다. 한국의 특별한 특징은 전염병이 있어도 나이트클럽과 바가 문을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 남자들은 그 방면에서 기본적으로 수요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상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 재확산 소식과 일본 중국 반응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